요즘 어린 선수들의 활약이 많은데 특별히 그런 이유가 있을까요?
양민혁 신드롬. 양민혁 선수가 U17에서 잘했던 선수 중에 한 명이지만 그때 잘했던 선수들이 지금 오히려 어필을 하는 거야. 그리고 또 대표님들이 그런 말씀 하시거든요. 와, 우리도 양민혁 같은 선수가 있는데 산하에 이렇게 멋지게 성장시키자라는 분위기가 감독들에게도 전달되고 감독님들도 이제 적극적으로 양민혁을 보면서 성장 가능 캐들한테 기회를 주면 만들어줄 수 있다라는 거를 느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현재 프로 구단들이 25개 구단 중에서 제가 알기로 준프로 계약이 10개 구단 이상이 지금 이루어진 걸로 알고 있는데 양민혁이 좋은 선한 영향을 남긴 건 사실이다.
그럼 이렇게 어린 선수들이 많이 활약하면은 어떤 좋은 점이 있을까요?
이제 선순환 구조를 보면 더 어린 친구들이 꿈과 희망을 가질 수 있는 동기부여가 더 명확해진다는 거예요. 이제 고등학교 오면 나도 국가대표, 나도 B클럽이라는 생각을 가진다는 얘기예요. 예전에는 22, 23 되어야만 가능한 거고 20살에 국가대표 되면 이 사람은 난 사람인 거야. 근데 지금은 본인 스스로 이제 17세부터 그런 꿈과 희망을 가지면서 하니까 동기부여가 다른 거예요. 아마도 몇 년 뒤면 훨씬 더 대표팀의 전체 평균 연령은 낮아지면서 다양성에 대해서 받아들이지 않을까. 예전에는 어떤 생각이냐면 쟤는 잘하는데 나이가 어려. 선입견이 없어지는 계기가 되었다라고 저는 봅니다.
예전에도 이런 유망주들이 있었는데 뭐 유망주들이 요즘에 빨리 리그로 진출하게 되는 뭐 특별한 프로그램이나 프로젝트 그런 게 있었을까요?
강원FC 같은 경우에는 윤주환 감독에게 부탁을 했던 게 있어요. 성적도 중요하지만 내부 경쟁, 그 다음 내부 성장, 어린 선수들이 성장하는 그 자체만 가지고도 감독에 대한 평가가 이루어질 수 있다 라는 메시지를 명확하게 줬어요. 그러면서 정책적으로 자리를 잡았고 생각을 하게끔 만들었던 게 이번에 이제 양민혁처럼 유망주들이 발탁이 되면서 성장할 수 있는 당위성을 만들어버린 거죠. 감독의 역량평가는 성적에 의해서도 만들어지지만 선수가 성장하는 만들어내는 그 과정에 있어서도 그 역량평가가 만들어진다고 저는 얘기했었어요. 근데 이거는 중요한 거는 구단마다 조금 다르게 접근할 수 있는 생각들을 가져야 돼요. 제가 염려하는 건 뭐냐면 강원FC가 성공을 하니까 다들 육성에만 집중을 하는데 어떤 문제가 있냐면 정말 좋은 클럽이야. 돈 많은 클럽이야. 예를 들면 전북, 울산, 서울, 그 다음에 대전, 제주 등등 보면 어린 선수를 게임을 뛰기 위해 가지고 국가대표를 벤치에 놔두는 경우도 있는 거예요. 근데 이거는 단숨에 뭔가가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계획화해서 만들어져야 되는 거예요. 이런 우려가 있는 거예요. 자, 예를 들자면 강주혁 선수가 게임을 뛰어 스타팅으로. 그러면 그 자리에 있는 조영욱, 린가드, 윌리안이 쉴 수 있는 거예요. 이런 것들을 정책적으로 잘 해야지 문제가 안 생기는 거지, 지금 신드롬처럼 마치 우리 구단 무조건 경기를 뛰어야 돼 라고 하면 이런 문제점들도 생길 수 있는 거예요. 구단의 예산이나 정책이나 방향성이나 여러 가지 사안들을 고려해서 접근해야 될 필요가 있는 거예요.
그리고 또 요즘에 유럽 진출이 되게 많아진 것 같은데 뭐 엄지성 선수도 그렇고.
예전에는 이제 대한민국 축구 수준에 있어서의 어떤 평가가 아시아 국가이기 때문에 좀 떨어져 있지 않았나. 이제 근데 이제 손흥민 선수, 그 다음에 뭐 김민재 선수 등등 해가지고 대한민국에 대한 이제 축구에 대한 생각들이 많이 바뀐 것도 있고, 그 다음에 시장에 대한 평가도 이제는 동유럽 등등 해서 이제 18세, 19세 잘하는 선수들은 금액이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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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높아진 거야. 150억, 200억, 300억 이렇게 불러버리니까. 근데 아시아 선수는 실력 대비 아직도 1000만 유로 언더인 거야. 그래서 지금은 유럽 시장에 있어서도 아시아에 대한 어떤 기여도가 시장성은 좋은 데 비해서 좋은 선수들은 아직도 저렴하게 데려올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곳인 거야. 근데 실력은 어때? 또 좋은 거야. 그리고 이제 또 달라진 게 워크 퍼밋이 이제는 몇몇 선수에게는 기회가 주어질 수 있다는 게 또 아시아 선수들에 대한 접근이 가능하게 만들었고, 이제 앞으로 이제 우리 그 어린 선수들이 많이 나가 지금 좋은 경기를 보여주고 있으니까 향후 10년 동안은 더 많은 어린 선수들이 진출할 수 있지 않을까. 그러니까 앞으로 준비를 잘해야 돼요. 준비를 잘해야 돼요. 어떤 걸 준비해야 되냐? 성장 가능한 스킬이 확실한 선수를 잘 발굴하는 건데, 다행히 저는 선수 출신이다 보니까 현장에 가서 바로 픽업을 해서 계약까지도 할 수 있는 거예요. 어떻게? 3일 만에도 할 수 있어요. 근데 이게 이제 운동하는 사람이 행정하는 데 있어서의 좋은 점은 이런 것이다. 그래서 바깥에 소문나 있는 거더라고요. 병정은 와서 좋은 선수 바로바로 계약을 해버리니까 빨리 정리가 된다. 우리는 보고해서 감독한테 설명하고 또 대표님 이해시켜야 되고, 야, 고등학생이 지금 필요해 그러면 올스톱인 거예요. 우리는 그런 게 아닌 거예요. 고등학생이 17살이라도 18살이라도 잘하면 저는 바로 뽑아서 계약을 해서 좋은 재료를 감독한테 이렇게 주는 거죠.
실제로 최근에도 고등학교 경기 많이 보러 다니셨다고 들었는데.
네, 몇몇 친구들 받고 가능성 있는 선수들 참 많은데 마음 같아서는 다 데려오고 싶어요. <laughs> 근데 이제 감독의 어떤 또 방향성도 고려를 해야 되는 입장이다 보니까 이제 그런데 저희들은 이제 강원FC의 노하우인데 28명 즉시 전력감, 이 선수들은 감독과 코칭 스태프와 전력 강화부에서 주로 많이 하고, 나머지 우리가 이제 40명 정도의 그 구색을 맞춘다면 여기 한 10명 정도 12명은 성장 가능성이 있는 어린 선수들에게 기회를 줬으면 좋겠다라는 거를 이제 감독에게 얘기를 했는데, 저희들은 이제 그런 거죠. 감독, 그 다음에 김병지 대표는 계약이 2, 3년이기 때문에 바뀔 수 있다는 거예요. 근데 강원FC는 2, 3년 뒤에 바뀌지 않고 그대로 강원FC예요. 그래서 저는 감독팀을 만들지 않겠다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김병지 대표팀을 만들지 않겠다는 거예요. 어떤 팀을 만든다고? 강원FC 팀을 만드는 거예요. 어떤 감독이 오든 어떤 대표가 오든 그 좋은 재료를 가지고 좋은 축구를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게 우리의 핵심 전략이에요. 보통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예산이 많은 클럽들이죠. 전임 감독이 싹 다 뽑아놓고, 근데 후임 감독이 와 또 많은 선수 또 뽑아요. 그러면 이 전임 감독 뽑았던 선수들하고 새로운 감독이 뽑았던 선수들하고 보이지 않는 그런 괴리감이 있을 수 있어요. 거기에다가 다 좋은 선수야. 근데 경기는 11명 뛰잖아요. 그러면 나머지 선수는 또 마음을 감독하고 또 멀어질 수 있는 거예요. 팀을 떠난다든지. 이거를 참 구성 있게 잘 만들면 경기를 뛰지 않으면서도 감사하는 마음이 있는 선수들이 있는 거잖아요.
그런 것들을 잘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. 외국인 선수 분포도, 그 다음에 베테랑 있는 선수, 경험 있는 선수들, 성장 가능한 선수들, 그 다음에 어리면서 꿈을 키워가는 선수들, 이 구도를 잘 맞춰야 내가 경기를 뛰지 않고 운동하는 것만으로도 구단에 감사한 마음을 가진 선수가 있고, 경기를 따라가는데도 감사한 선수가 있고, 경기를 20분 뛰는 데서 감사한 마음이 있고, 경기를 90분 뛰면서 와, 구단에 또 감사한 마음을 가질 수 있는 선수가 있고, 이런 구도를 잘 맞추는 게 참 중요하다. 그래서 감독팀 중요하죠. 감독의 선수, 그 다음에 퀄리티 있는 선수들은 몇몇은 이제 정리해야 되는 거지만, 어쨌든 그런 구도를 잘 만드는 게 핵심입니다. 그래서 제가 그 선수 스카우팅은 제가 안 해요. 이거는 뭐 확인해 보면 알겠지만, 모든 외국인 선수, 그 다음에 K1, K2에 있는 선수들은 우리 스카우터 쪽으로 다 넘어가고, 제가 이제 유일하게 이제 직접 가서 체크를 하는 선수들은 이제 고등학교 선수들인데, 뭐 양민혁, 제가 직접 컨택했던 신민아, 그 다음에 김형진, 그 다음에 진준서, 공교롭게도 이 데려왔던 선수들이 다 19세 언더 대표됐고 유럽 진출했고, 어쨌든 컨택했던 선수들이 이렇게 잘해주고 있어서 보람도 느끼고 참 고마운 것도 있고, 그 다음에 방향성에 있어서 아, 이렇게 해서 가야 되는 게 맞는 거구나 라는 시간들을 지금 보내고 있어요. 제가 가는 고등학교 <laughs> 시합에서는 기회가 될 수 있으니까 최선 다해주고 멋진 경기를 펼쳐주면 본인의 꿈을 또 우리 어른들이 도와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학생 여러분 힘내세요.